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디피씨라는 종목입니다. 우선 이 종목의 오늘의 흐름을 살펴보시면 만 사천 원 부근 이 가격대에서 횡보를 하고 있죠. 여기서는 어떻게든 살짝 이탈을 했다가 올라오고 지켜주는 모습들이 많이 나왔었습니다. 지금도 이 가격대만 유지를 해준다면은 다시 한번 반등은 나올 것으로 보이는데, 여기를 이제 음봉으로 이탈을 한다라면은 만 이천 원 부근 이전에 돌파를 어렵게 했던 구간까지 하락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주봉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대시세 상승 이후에 하락, 다시 한번 올라오면서 이전에 없었던 호재 이슈들이 나왔었죠. 그리고 여기서도 다시 한번 시세 분출을 하고 쌍고점을 찍고 하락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만 사천 원 중요한 가격대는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조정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최세, 최대한 만 삼천 원 부근은 유지를 해줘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월봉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봉상 대시세 상승 이후에 하락, 반등 이후에 조정이 나오면서 오월선은 지켜주고 있죠. 연봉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봉상 대시세 상승 이후에 하락, 그리고 칠천오백 원 부근을 유지를 하면서 반등이 나왔죠. 디피씨 정리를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매 동향과 단일가 흐름을 살펴보시면 개인이 매도세, 외인기관이 매수세입니다. 단일가 흐름은 별다른 움직임은 없죠. 상승 시 만 오천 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호재 이슈가 나와야 돌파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락 시 만 삼천 원 지지 테스트를 할 것으로 보이고 이번 주 예상입니다. 만 사천 원 유지를 해준다면 다시 만 오천 원 돌파하기 위한 시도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 예상입니다. 상승 확률은 육십 퍼센트입니다. 디피씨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야, 내일 또 우리 종목 날라가나? 아, 이거 참, 이거 어떡하노? 또 날라가나 또. 아, 오늘 멤버십 가입하는 게 좋을걸요? <laughs> 가입할까 말까 고민하시는 분들 오늘 가입하는 게 신의 한 수가 아닐까.
자, 캐리소프트 매수 가격과 목표가를 한번 잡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목표가를 잡아 드리겠습니다. 다시 이렇게 들어 올리면서 추세를 만들고 이렇게 또 매집을 하고 이 라인대를 강하게 뚫어줘야지만 얘는 이렇게 시세가 나오는 겁니다.